임소은, 이 계집애야. 너 요즘 남자친구 만나고 다닌다며? 그것도 완전 어린 연하? 우리 솔로클럽에서 이제 탈퇴인 건가? 배신이다, 배신. <laughs> 탈퇴는 무슨, 그냥 잘 만나고 있는 중이야. 너 능력 쩐다. 연애의 연자도 잘 몰랐던 게 어쩜 그렇게 깜찍하게 연하를 낚았대? 나도 모르겠어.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돼 있었어. <laughs> 몇 살 어리다고? 11살. 도둑년이네. 이거 이거. 그럼 남친이 아직 26살인 거야? 대박. 완전 신생아네. 37살과 26살의 연애라니. 이거 현실임? 많이 어리긴 하지. 부끄럽다, 야. 대학은 졸업했어? 전문대 나와서 졸업은 했지. 지금 헬스장에서 정식 직원 되기 전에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 오, 몸도 좋은가 보네. 어린데 몸까지 좋아? 임소은, 이거 웬 횡재야? 야야, 그만 놀려. <laughs> 그런데 아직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 거면 너가 거의 벌어 먹이겠는데? 남자 하나 키우는 수준이네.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무래도 내가 좀 많이 쓰긴 하지. 허리가 휜다. 상황이 그런데도 벌써 결혼 얘기 나오고 그래. 진짜? 그만큼 널 진짜 좋아하는 거야. 아니면 너 40대 되기 전에 걔가 구제해주겠다는 거야. <laughs> 그런데 모은 돈도 없을 텐데 결혼을 어떻게 해? 나도 몰라. 엄청 막무가내야. 빨리 나랑 결혼하고 싶대. 지금은 자기가 부족해도 결혼하면 다 먹여 살리겠다나 뭐라나. 이것이 바로 어린 자의 패기란 건가? 아무튼 엄청 부럽다. 임소은, 크, 이 능력자. 나도 내 인생에 11살이나 어린 연하를 만날 줄 어떻게 알았겠어. 너무 영화 같아서 나도 가끔 안 믿어져. 복받은 것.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줘. 너 남자친구 진짜 궁금하다. 그 전에 홀랑 결혼해버리지 말고. 알았어. 다음에 내가 자리 한번 잡아볼게. 누나, 바빠? 3번이나 전화했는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응, 준민아. 좀 전에 회의 끝났어. 그놈의 회사는 뭔 회의를 맨날 그렇게 한대? 그러게 말이야. 나도 힘들어 죽겠다. 누나, 나 여기 헬스장 그만두고 다른 데 가려고.
응? 거기 일 시작한 지 3달도 안 됐잖아.
너무 힘들어.
처음에 낯선 곳에서 일 시작하면 다 힘들지. 무슨 일 있었어?
난 그냥 회원들 운동시켜주고 그러려고 온 건데 자꾸 청소를 시키잖아. 바닥도 청소하고 기구들도 닦으라고 시켜.
트레이너가 보통 그냥 가만히 앉아서 회원만 보는 게 아니라 짬날 때는 청소일도 좀 하고 그렇지 않나?
그럼 청소하는 사람을 따로 고용하던지. 내가 그 일을 왜 해? 사장 잔소리 듣기 싫고. 아무튼 마음에 안 들어.
거기 그만두면 다른 데 또 갈 데 있어?
아는 형한테 또 부탁해 봐야지. 젊은데 뭐 어디 갈 데 없겠어?
그건 그렇긴 하지만 거기 괜찮은 것 같은데 다시 잘 좀 생각해 봐.
누나 너무하다. 나 힘들다는데 왜 자꾸 그렇게 일하라고 밀어붙여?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그런 어려움도 겪어보면서 사회생활 경험하는 거지. 쉽게 일하는 사람은 없어, 준민아.
아, 몰라 몰라. 다 짜증나. 나 여기 그만두면 누나가 당분간 용돈 줄 거지?
내가?
응. 나 어려울 때 누나가 도와줘야지. 우리 연인이잖아. 결혼도 할 거고. 결혼하면 누나 돈이 내 돈, 내 돈이 누나 돈, 뭐 그런 거잖아.
뭐 그렇긴 하지.
누나가 있어서 나 그래도 맘 편하게 그만둔다고 얘기할 수 있겠다. 아싸! 맞다. 그때 우리 같이 백화점 가서 봤던 그 신발 있잖아. 자꾸 아른거리는데 이번에 나 그거 사주면 안 돼?
신발? 그 신발 거의 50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응, 맞아. 정확히 54만 원. 누나 능력 있잖아. 나 그 신발 너무너무너무 갖고 싶어.
준민아, 너 일도 이제 그만둘 건데 그런 사치품은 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그건 그거고. 진짜 갖고 싶어서 그래. 지난번에 산 재킷에 그 신발 신으면 진짜 엄청 간지날 것 같단 말이야. 그거 사면 친구들이 다 완전 나 부러워할걸?
5만 원 돈도 아니고 50만 원대면 너무 비싸잖아.
누나는 이렇게 어린 남친 만나면서 내가 막 후질근하게 하고 다니면 좋겠어? 내가 좀 멋있게 하고 다녀야 누나도 좋을 거 아니야. 그리고 누나 회사에서 과장이라며. 좋은 회사 다니면서 돈도 많이 벌잖아. 나 그거 하나만 사줘, 응?
생각 좀 해볼게.
내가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나 얼마 전에도 헬스장에서 회원한테 번호 또 따였어.
뭐? 누군데?
22살인데 모델 일 한대. 몸매도 엄청 좋아. 그런데 내가 자기 스타일이라고 번호 따가고 인스타그램 친구 팔로우 하더라고.
그런 건 너가 알아서 거절하면 되지. 왜 나한테 얘기해?
내가 이렇게 인기가 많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나 같은 남친 잘 두고 관리하려면 누나가 더 잘해줘야 돼.
나한테 위기감 조성하는 거야?
아, 그런 어려운 단어 난 몰라. 아무튼 내가 멋있어 보이면 누나도 좋은 거잖아. 나 그 신발 꼭 사줘.
휴, 알았어. 백화점 가자.
오예, 누나 최고.
준민아, 너 또 어디 나갔어?
나 누나 만나러 가려고 나왔어.
그 나이 많은 애? 아휴, 너 걔 계속 만날 거야. 한두 살도 아니고 30대 후반인 여자를 도대체 네가 왜 만나는 거야? 엄마 진짜 속상해. 박준민.
아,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가만히 있어.
엄마가 뭘 몰라.
나도 젊고 어린 예쁜 애 만나고 싶지. 그런데도 늙은 구닥다리 만나는 이유가 다 있지. 나 누나랑 꼭 결혼해야 돼.
결혼? 걔를 만나는 이유가 뭔데?
엄마, 놀라지 마. 그 누나 집 돈 엄청 많아.
뭐? 돈이 많아?
오, 완전 부자야.
뭐 하는 애인데 돈이 그렇게 많아?
그 누나가 대기업 다니기는 하는데 그건 뭐 아무것도 아니고 아빠가 식품회사 사장이야. 하나식품.
진짜? 거기 꽤 큰 회사잖아.
그러니까 집도 청담동 산다니까. 누나가 외동딸이라 결혼하면 그 회사 100% 사위 나한테 물려줄 거란 말이야.
어머, 그래?
내가 괜히 지금 설렁설렁 아르바이트나 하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차피 나중에 그렇게 큰 회사 경영할 사람인데 지금 뭐하러 벌써 생고생을 하냐고.
우리 아들이 그런 미래 하나식품 사장이 되는 거야? 이야.
그렇다니까. 그렇게만 되면 엄마도 그럼 자동 호강 예정이라고?
좋기는 한데 나이가 좀 많아야지. 그게 너무 마음에 걸려. 엄마 주변에서 늙은 며느리 얻었다고 얼마나 욕하겠어.
엄마도 참 그런 사람들 돈으로 그냥 눌러버리면 되지. 기다려봐. 내가 사장 돼서 아주 싹 다 깔아뭉개줄게.
그 집에서는 너 사위로 들인다고 하면 엄청 좋아하겠다.
아주 넓적 엎드려 날 모셔가겠지? 주름 자글자글한 곧 마흔인 딸이 어리고 잘생기고 몸 좋은 연하 남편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는데 싫어할 부모가 어디 있겠어? 그 누나랑 결혼하는 순간 그냥 엄마 아들 인생 탄탄대로 깔리는 거야.
아유, 똑똑하고 잘난 아들 하나 두었더니 아주 든든하네. 너가 그런 좋은 계획이 다 있는 것도 모르고 엄마가 그동안 뭐라고만 해서 미안해. 오늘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어.
그렇잖아도 누나가 호텔 뷔페 사준다고 그랬어. 이따 집에서 봐.
소은 씨 맞아요?
네, 누구세요?
나 준민이 엄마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임소은입니다.
우리 준민이랑 교제 중이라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
소은 씨가 우리 준민이보다 나이가 좀 많다고?
부끄럽지만 <laughs> 그렇습니다. 전 올해 37이에요.
아직 뭐 상견이는 아니지만 둘이 결혼 얘기도 하고 그런다면서요?
네, 고맙게도 준민이가 워낙 적극적으로 나와서요.
걔가 날 닮아서 마음에 들면 약간 무대포로 직진하는 부분이 있어요. <laughs> 잘 알겠지만 지금 준민이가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도 별로 안 됐고 우리 집에서도 워낙 곱게 키운 애예요.
아, 네.
솔직한 마음 같아서는 더 같이 있다가 장가도 보내고 싶고 지 나이 또래 여자를 만났으면 하는 생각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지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뭐 어쩔 수 있나요? 대신 그쪽이 워낙 어리고 잘난 남자를 데리고 가는 상황이다 보니 소은 씨 쪽에서 좀 부족하거나 서운한 부분 없이 결혼 준비를 해주었으면 좋겠어요.
정확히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들어보니 소은 씨도 대기업 다니고 있고 아버님도 회사를 크게 운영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요즘은 집이고 혼수고 뭐 나눠서 하는 세대도 아니고 조금 더 넉넉한 집안에서 보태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집은 압구정이나 신사동 쪽에 50평대 아파트로 마련했으면 좋겠고 뭐 가구는 다 최신으로 <laughs> 말 안 해도 알죠?
둘인데 50평대를요?
시작을 좋은 데서 해야지요. 그 밖에 소소한 것들은 준민이가 원하는 걸로 다 해주면 될 것 같고 예단은 5억 정도로 해줄 수 있죠?
5억이요?
내 친구들 자식 중에 우리 준민이가 첫 장가라서 나도 좀 신경 쓸 것도 <laughs> 보는 눈들도 많아요. 요즘은 시어머니 가방이랑 주얼리도 기본으로 준비해준다고 하던데 원하는 브랜드 바로 말하면 되려나?
집도 예단도 어머님 해드리는 것도 조금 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어머, 11살이나 어린애를 데려가면서 그 정도도 생각 안 했어요? 솔직히 소은 씨 혼기도 한참 놓친 나이인데 우리 준민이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준민이랑 사랑해서 만나는 것도 맞고 저희 집이 좀 여유로운 것도 맞긴 하지만 다 누려가면서 거창하게 시작하는 것보다 검소하고 저희가 쌓아가는 재미를 알아가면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우리 아들 검소한 생활하라고 소은 씨한테 장가 보내는 거 아니에요. 어린애가 나이 많은 여자랑 살려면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겠어요. 그 보상은 확실히 해줘야죠.
보상이요?
뭐 말이 그렇다는 거고. 아무튼 어린애 데리고 가면서 있는 집에서 그 정도 해주는 건 너무 양호한 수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결혼 준비에 있어서는 준민이랑도 저희 부모님이랑도 상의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나 실망하지 않도록 좋은 방향으로 해줘요. 소은 씨 양심을 믿을게요.
다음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준민아.
어, 누나, 우리 엄마랑 연락했다며?
먼저 연락 주셨더라.
얘기 잘했어?
솔직히 말하면 좀 불편했어.
응? 왜? 우리 엄마 착한데?
착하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결혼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원하시는 조건이 좀 과한 것 같아서. 서울 중심의 50평대 아파트랑 모든 혼수, 그리고 어머님 선물이랑 5억이나 되는 예단 비용. 대화 나누면서 좀 불편한 마음이었어.
누나, 나 안 사랑해?
여기서 그 말이 왜 나와?
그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뭐? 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누나네 집 잘 살잖아.
집이 잘 산다고 모든 결혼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야. 그리고 난 최대한 우리 힘으로 준비해보고 정말 부족한 부분만 부모님께 말씀드리려고 했었어.
에이, 그건 너무하다. 나 박준민인데. 나랑 결혼하려고 하면서 그 정도도 힘들다고?
너도 네 나이가 엄청난 무기라고 생각하는 거야?
누나가 어디 가서 나 같은 연하남 만날 수나 있겠어? 어리지, 잘생겼지, 몸 좋지. 누나 친구들도 다 부러워한다며. 그리고 결혼에 있어서는 나보다 누나가 훨씬 급할 텐데 그보다 더 해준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소박한 결혼이라니 말도 안 돼.
너도 날 사랑하긴 하는 거지? 자꾸 너의 그런 외적인 조건들로 내가 끌려다녀야 하는 느낌이야.
나도 누나 많이 사랑하지. 다만 서로 윈윈하고 좋아 보이는 결혼을 하자는 거지.
그래도 어머님이 말씀하신 조건은 과해.
누나의 사랑을 그런 걸로 증명해 줄 수 있는 거잖아.
아, 머리가 너무 아프다. 우리 다음에 이야기하자.
그것만 기억해. 누나는 진짜 어디 가서 나 같은 애 다시 못 만난다. 알았지?
몇 달 뒤.
누나, 뉴스에 나온 거 다 뭐야? 진짜야?
봤구나.
지금 이렇게 떠들썩한데 어떻게 몰라? 누나 아빠 회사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 진짜 아니야. 경쟁업체 회사에서 고의로 식품에 이물질 넣어서 언론 플레이하는 거야. 우리 아빠 회사가 위생이 얼마나 철저한데.
그건 누나네 사정이고 지금 주가도 막 빠지고 있던데?
진실이 밝혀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아무튼 확실히 그건 아니야. 앞뒤로 말도 안 맞고 그냥 우리 회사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금방 잠잠해져.
아, 너무 불안한데. 잘못해서 회사 망하면 어떡해?
망하다니 그럴 일 없어. 다 잘 해결될 거야. 아빠가 어떻게 일군 회사인데 이런 일로 쉽게 안 무너져.
그래도 TV 보면 엄청난 대기업도 뭐 작은 거 하나로 회사 망하고 넘어가고 이러는 거 시간 문제던데.
자꾸 왜 안 좋은 소리만 해. 그럴 일 없대도.
나는 영 불안하다.
나 지금 이것 때문에 아빠 회사 나가서 도와드릴 거 많으니까 나중에 연락할게.
알았어.
준민아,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됐어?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걱정했잖아.
좀.
왜 그래? 진짜 무슨 일 있는 거야?
그냥 이 정도 연락 안 받고 그러면 눈치 좀 채야지.
무슨 말이야?
나이가 많으면 눈치도 없어지는 건가? 그냥 좀 알아서 떨어져.
뭐? 지금 헤어지자는 말이야?
난 한 달 전에 이미 다 끝냈는데 아직도 우리가 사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한 달 전? 우리 좋았잖아. 갑자기 왜 그래?
좋긴 뭘 좋아. 누나 아빠 회사 나쁜 뉴스 퍼지고 난 이미 확 마음 접었는데?
우리 아빠 회사? 우리랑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 진짜 겁나 답답하다. 나이는 도대체 어디로 먹은 거야? 누나 아빠 회사 망할 것 같으니까 더 이상 만날 이유가 없다고.
너 우리 아빠 회사 보고 나 만났던 거였어?
그럼 내가 늙은 당신을 왜 만나겠냐고요. 흠집 없이 깨끗한 회사 잘 물려받나 했더니 아주 완전 나가리 됐어. 아, 짜증나.
누나 집에 아들도 없고 잘만 결혼했으면 내가 유일한 사위라서 그 회사 나 줬을 거 아니야. 그런데 회사가 그 모양이 됐으니 누나를 더 이상 만날 필요가 없지. 아무튼 누나네 때문에 내 계획도 물거품 됐잖아. 성질나 죽겠네.
뭐라고? 그 회사를 너 줄 거라고 생각하고 나한테 그렇게 결혼하자고 한 거였어?
그걸 생각 못한 누나가 바보 아니야? 나같이 젊고 잘난 애가 왜 누나같이 나이 많고 늙어 빠진 여자를 만나겠어? 내 주변에 나보다 어리고 새근하고 잘 빠진 여자애들 천지였는데 그거 다 거절하고 누나한테 올인했더니 아씨 진짜 개망했어. 더 이상 간볼 것 없으니까 좋은 말 할 때 연락하지 마.
너 완전 나 갖고 논 거였네.
누나도 어린애 만나서 한참 좋았잖아. 내 희생으로 한동안 즐거웠다고 생각해.
정말 기가 막힌다.
이 상황이 내가 더 기가 막히거든. 아무튼 말하기도 싫으니까 아무 연락도 하지 마. 에이씨.
1년 뒤.
누나, 잘 지내?
누구세요?
내 연락처 다 지웠어? 나 준민이야.
어머, 젊고 잘난 연하친구가 이 늙어 빠진 여자한테 황송하게 웬일로 연락을 주셨대요?
누나, 나 많이 반성했어. 내가 옛날에 너무 심하게 얘기했지? 진심이 아니었어. 나 다시 누나랑 잘해보고 싶어.
<laughs> 너 또 뉴스 봤니? 그래서 나한테 연락한 거야?
응? 응.
아, 그래. 그럼 우리 회사 지금 전보다도 훨씬 잘 나가는 것도 알고 있겠네?
그런데 거의 곤두박질 치다가 어떻게 그렇게 다시 올라간 거야?
너같이 어린애들이 모르는 기업 생태계라는 게 있단다, 아가. 내가 분명 그때 경쟁업체의 악성 언론 플레이라고 이야기했지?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아빠가 평소에 어려운 기업을 많이 돕기도 하고 기부, 봉사에도 워낙 앞장선 분이셨거든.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오히려 그 도움받았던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우리를 도우려고 나서주시더라. 훼손된 이미지 클리닝도 해주시고 일부러 더 우리 회사 거 많이 구매해서 홍보도 해주시고 우리가 어려울 때 단 한 곳도 빠짐없이 다 도와주셨어. 너처럼 매몰차게 돌아서는 분 하나도 없이 말이야. 그래서 위기가 기회라고 우리는 지금 그 전보다 200% 더 성장한 기업이 됐어.
나도 내가 원해서 그때 누나를 떠났던 건 아니야.
그래? 그럼 그 무료 끝판왕 너희 엄마가 그렇게 시킨 거였어? 볼 거 없으니 빨리 버리라고?
누나, 나 진짜 후회 많이 하고 다시는 안 그럴 거야. 우리 예전에 좋았잖아. 다시 잘 시작해보자. 누나랑 결혼하면 나 회사도 정말 잘 맡을 자신도 있단 말이야.
넌 여전히 하나도 안 변했구나. 경영에 기역자도 모르는 너한테 회사가 가당키나 하니? 얼른 집에 가서 냉수 마시고 속 차려, 아가야.
누나! 누나!
그가 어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절 좋아하는 거라고 착각했던 과거의 제가 어리석었네요. 그 어린 나이를 무기로 절 조종하고 더 나아가 우리 집에까지 큰 욕심을 품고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무섭기까지 합니다. 아빠 회사도 이제 다시 안정되었고 저도 현명하고 지혜로운 새 사람을 만나 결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어리석은 야망을 위해 결혼까지 생각했던 그 아이와 미래를 약속했다면 지금 저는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있었겠지요.